전국에서 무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낮에는 밖을 나서기 두려울 정도였는데요. 현재 대부분 지역에 폭염경보가 내려져 있고 오늘 경기 여주 금사면에서는 38도를 웃도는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밤에도 열대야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열기가 식지 못하면서 내일 최저기온 서울과 강릉이 26도 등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25도를 웃도는 곳들이 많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이 34도, 청주와 대구 35도, 울산은 33도 보이겠습니다. 기온이 크게 오르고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내일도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 전국 곳곳에 5에서 40mm가 예상되고 짧은 시간에 강하게 집중될 수 있겠습니다. 내일 이른 시간에는 내륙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1km 미만의 안개가 지나겠고요. 낮에는 전국적으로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당분간 폭염과 열대야가 계속되니까요. 더위에 지치지 않게 건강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